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4장 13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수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또 그 피로 회막 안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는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그것의 기름은 다 떼어 제단 위에서 불사르되 그 송아지를 속죄제의 수송아지에게 한 것 같이 할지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라. 그는 그 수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첫 번 수송아지를 사름같이 불사를지니 이는 회중의 속죄제니라. 아멘. 이스라엘 민족 전체 회중의 속죄제, 정화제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온 회중이 부지중에 범한 죄를 이제 깨닫고 이제 속죄제를 드립니다. 성경에 있는 그 대표적인 사건 하나가 이제 뒤에 가서 사무엘상 14장에 보면은 14장 33절에 블레셋과 전쟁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곤비해서 이제 뭐 밤잠을 안 자고 이렇게 싸우고 지쳐서 이제 고기를 뭐 허겁지겁 이제 먹다가 보니까 피째 이제 고기를 먹는 사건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대표적인 이제 그런 사건이죠. 근데 이 속죄보다 항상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죄를 깨닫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죄에 대한 깨달음과 또 그 죄가 죄인 것을 인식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회개가 없는 제사, 이거는 여호와를 만홀히 여기는 행위고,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것을 이사야서 1장에 보면은 이런 때 드리는 제물은 헛된 제물이고 또 이런 제사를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를 깨닫고 그것에 대해서 뉘우치는 것만으로는 그것이 속죄가 되지 않습니다. 구약의 배경에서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만 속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날 신약의 백성들에게는 이렇게 죄를 깨닫고 죄에 대해서 우리가 속죄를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이 회개입니다. 회개의 중요한 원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속죄 제물이 된다는 것을 믿는 겁니다. 구약의 백성들이 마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이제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가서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림으로 속죄를 받았던 것처럼 신약의 백성들이 더 이상 제사를 지내지는 않습니다만, 하지만 구약에서 이렇게 계시되어진 속죄의 방편인 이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드려졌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고 단번에 그 제사가 마쳤기 때문에 제사의 행위를 하지 않는 것이지 제사 없이 죄가 용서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이 우리의 미래의 죄까지 단번에 용서받을 수 있는 완전한 제사였습니다. 근데 그 효과는 지금도 미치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죄가 속죄되는 것은 마찬가지로 제사이고 우리가 드려야 할 모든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깨달을 때마다 그리고 그 죄가 속죄받기 위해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속죄 제물이시라는 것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는 단지 과거에 어떠한 일들이 잘못된 것만을 깨닫고 반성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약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회개는 구약 백성들의 제사를 포함하는 것이다. 그래서 죄를 분명히 깨닫는 일이 있어야 하고 또 깨달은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 우리 지금 여기의 경우에는 이스라엘 온 회중 공동체 전체죠. 이 죄에 대하여 드리는 제물이라고 하는 것을, 그리스도가 제물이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회개할 때 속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지 자신이 죄를 깨닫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이에는 반드시 그리스도가 매개가 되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제사 없이는 속죄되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사를 드려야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가 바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제물로 현재적으로 자신에게 인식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속죄가 되죠. 이스라엘 온 회중에 이렇게 범죄했을 때, 이때 이들에 대한 이 범죄에 대한 속죄는 뭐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다 나와서 이 제물의 안수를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로들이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대표합니다. 그래서 장로들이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를 하고 이제 여호와 앞에서 잡는 거죠. 그리고 제사장들의 그 이후의 절차는 제사장 속죄와 똑같습니다. 제사장들의 그 죄를 정화하는 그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스라엘 나라가 제사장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 가운데 제사장 나라 삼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이 속죄라고 하는 것은 제사장의 속죄와 동일한 법을 적용을 시키는 거죠. 지금 이제 여기에 보면 이렇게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 이게 지금 알 듯도 하고 모를 듯 하다 이 말이에요. 한 개인 개인의 죄는 우리가 한 개인을 인격체로 보아서 이해가 되는데, 그럼 여기서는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하나의 인격체로 취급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사실은 교회 사상입니다. 교회. 그러니까 우리들이 한 개인 개인이 짓는 죄도 있지만 이렇게 공동체적으로 짓는 죄가 있다. 이것이 시대 정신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공동체적인 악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오랫동안 끊기지 않았던 공동체 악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내를 여럿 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을 신성시하시고 거룩하게 하셔서 한 남자와 한 여자로 한 가정을 이루게 하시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보면 이 족장 때부터 아내를 여럿 두는 이 일이 계속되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들이 그것을 이렇게 범죄라고 인식하지 못하고 있죠. 왜요? 당시에 이 고대 근동의 문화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이 일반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이 후대까지도 계속됩니다. 이런 공동체적인 악은 악으로 인식되지 않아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모두 다 하니까 이런 거죠. 모두 다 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공동체가 시대 정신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아주 일반화되어지고 일반화되어진 이 공동의 악의 형태로 나타나기도 한다. 근데 이것이 잘 깨달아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뿐만 아니라 이 공동체의 악과 이 시대 정신 속에 있는 그 죄를 발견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장로들이라고요. 이 죄를 깨닫지 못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부지중에 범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다루고 있는 <coughs> 죄는 바로 원죄로 인해서 우리들이 그것을 알 수 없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다루고 있는 속죄는 우리의 본성의 변화, 본질을 바꾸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 공동체 안에 있는 이 부지 중에 범하는 죄, 이것은 깨어있는 장로들에 의해서 발견되는 거예요. 물론 그것은 여호와께서 깨닫게 해주셔야 하는 거죠. 그런 여러분 보십시오. 이스라엘 공동체뿐만 아니라 우리들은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온 세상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의 공동체이고, 또 국가적으로 민족적으로 또 심지어는 이렇게 한 도시에 있는 이런 연합체로서의 교회가 한 공동체인 거죠. 그러면 이런 공동체의 이 죄를 깨달을 수 있는 누군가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모두 깨닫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이 장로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고 강조되고 있는데, 이 장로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나이 먹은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 가운데 이제 백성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영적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 이런 영적 지도자들이 깨어 있어서 이런 공동체의 죄를 깨닫고 그 공동체의 죄를 정화시키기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죄를 안수하는 겁니다. 안수는 죄를 소에게 전가하는 역할도 있지만 또 연합하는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소에게 이 제물에게 안수함으로 죄가 전가됩니다만 동시에 그 제물과 내가 이스라엘 공동체가 연합이 됩니다. 연합이 돼야 그 소가 죽을 때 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죄로 죽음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의 전가와 연합이라고 하는 이것이 이 안수 안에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장로들이 죄를 깨닫지 못하면 이 제사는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여기서는 이게 범한 죄를 깨달으면이라고 했습니다만 이 죄는 깨달을 수 없는 죄라고요. 그러니까 이것을 깨달을 수 있는 누군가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럼 또 이렇게 교회적으로도 우리가 이렇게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교회적으로도 이런 공동체적인 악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공동체가, 그 교회가 이게 살아있는 교회, 생명력이 있는 교회라면 누군가가 그것을 깨닫는 사람이 있게 됩니다. 그 사람이요, 하나님 앞에 나가서 회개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회개함으로 그 죄가 속해지는 거예요. 이것이 공동체가 정화되어지며 순결을 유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원리인 것입니다. 그러니 교회도 이제 우리 특히 우리는 장로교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로교회에서 이 장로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물론 이 장로라는 것은 목사를 포함한 장로를 말하죠. 그럼 단순히 이 장로라는 사람들이 장로의 직분으로서 그 직분으로서 이 장로의 직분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장로의 직분이 뭐겠어요? 이겁니다. 공동체의 죄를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 가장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들이어야겠죠. 이 개인 개인의 악이 아니라 이 공동체의 악은 그러니까 깨달을 수 없는 것입니다. 개인의 죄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공동체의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장로들이 있고서야 비로소 이 장로교회는 완전한 조직교회가 되죠. 그러니까 이 조직교회라고 하는 것은 마치 성년이 되고 그리고 결혼을 하여 가정을 이룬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목사 한 명, 그리고 최소한 장로 한 명 이상이 있어야 이제 온전한 교회, 이걸 조직교회라고 합니다. 이게 조직교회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 때문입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들이 교회 안에서 장로가 세워지고 장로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 되게 마음 아픈 거예요. 대부분 교회들에서 장로들에 대하여 기대하는 게 뭡니까? 교회에 이런저런 사업들, 사역들에 많은 기여를 하기를 바라죠. 장로는 영적인 사람들이고 영적인 직분입니다. 그래서 무슨 뭐 이렇게 경제적으로 또 지식적으로 사회적으로 이렇게 저명한 인사, 유력한 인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늘 깨어 있어서 이 공동체에 죄가 들어오고 악이 자랄 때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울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장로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만약에 장로들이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요, 공동체에는 계속 곰팡이가 피어날 겁니다. 장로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누가 깨닫겠습니까? 이제 그것이 이제 성도들, 몇몇 깨어있는 성도들에 의해서 죄가 깨달아져요. 이제 그러면 이제 그 교회는 말로 할 수 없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이 공동체의 악이 깨달아져서 그것을 아무리 장로님들에게 이야기를 해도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다 괜찮은데 당신만 뭐라고 하니까 당신이 문제지. 이제 교회 분위기가 이제 이렇게 돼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거스르고 어떻게 할 수도 없지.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지. 그렇다고 떠날 수도 없지. 나중에는 안 떠날 수도 없지. 이러면 이제 교회 공동체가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고난과 시련 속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점점점 악은 구조화돼가고 악은 깊어지는 겁니다. 우리들이 이 모든 공동체에 이 장로들의 역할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가정에서는 누가 장로겠습니까? 부모들이에요. 부모들이 우리 가정 안에 있는 우리 가족의 이 공동체적인 죄, 이것을 발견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사실은 가정에서 가장 장로의 역할을 하는 것은 아내의 자리라고 할 수 있어요. 아내의 자리. 아무래도 그 가장들은 사회생활에 정신을 많이 빼앗기고 실제로 가정에서 일어나는 대소사는 잘 알지 못하죠. 대부분 은폐되는 게 많지 않습니까? 자녀들에게서 일어나는 일들이나 이런 것들은 대개가 안 좋은 것들은 은폐가 되니까.
각 가정에서 이런 장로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사람들은 아내들, 엄마들인 거죠. 그럼 여러분, 교회에서 장로들의 위치가 그렇게 영적이라면 가정에서 아내요, 엄마들의 위치가 어떤 위치입니까? 영적인 위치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 아내들, 엄마들이 세속적이면 똑같이 교회 안에서 장로들에게 문제 있는 것과 같은 일이 똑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요, 아내들이 이 세속성을 벗겨내지 못하면 가정이 절대로 신앙 안에서 세워질 가능성은 매우 드뭅니다. 매우 드뭅니다. 만약에 그런 가정이 영적으로 세워지려면 남자가 모든 면에서 완벽해야 돼요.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또 사회적으로도 신분이 웬만큼 높아야 되고, 또 교회에서도 모든 면에 부족함이 없어야 되고, 예외적이죠. 그렇게 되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이 아내의 역할이 그렇게 성경 안에서 강조되는 이유가 영적인 가정으로서 영적인 가정의 순결성이, 그 거룩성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각 가정에서 장로의 역할을 감당하는 아내들이 깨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내들의 정신과 이런 세계관이 바뀌지 않으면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거예요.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모이고 건물도 짓고 뭐 부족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뭐가 안 되는 거예요. 바로 이 공동체의 죄의 문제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지금 이 본문의 13절에 보면 이스라엘 온 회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14절에도 가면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또 15절에도 회중의 장로들이, 이렇게 이제 회중이라는 말이 이렇게 반복돼서 나오는데, 실제로 여기에 사용된 이 회중이라는 말에 사용된 단어는 두 개의 단어가 같이 나옵니다. 하나는 에다라는 말이고 하나는 카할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에다와 카할, 이것은 둘 다 공동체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이 에다와 카할, 이것이 신약에 넘어와서는 교회지요. 그래서 이 지명하여 부른 백성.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서 부르심을 받은 백성들, 백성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여기서 말하는 회중은 바로 신약의 교회를 말한다. 그럼 신약의 교회의 가장 기초 단위가 가정이고, 또 이런 가정들이 모여서 이런 지역의 지역 교회를 이루고, 또 이런 지역 교회들은 전체를 이루어 그 나라의 교회, 민족의 교회가 되고, 더 나아가 온 열방의 한 시대에 속한 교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공동체 전체의 정화라고 하는 이것은 1차적으로 앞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가정 안에서, 그리고 지역교회 안에서, 지교회, 지역에 있는 개교회 안에서, 그리고 전체 연합체로서의 그 지역에 있는 교회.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안양 지역이 되겠죠. 안양 지역 전체의 교회가 하나의 교회로서 이 공동체적인 악에 대한 이런 회개와 속죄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뭐 그 공동체성이 깨져버렸으니 그거는 대책이 없잖아요. 이게 얼마나 악랄한 사단의 계략인가 보세요. 그러니까 뭐예요? 너 하나만 잘해라. 너나 잘해라. 뭐 이렇게 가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신자들 한 사람 한 사람만 개인적인 죄에 대해서만 하나님 앞에 1대1로 마치 바르게 서면 될 것처럼 이야기한단 말이죠. 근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할 것이요, 공동체적으로 또 함께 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연합하지 않고서는 신앙생활이 불가능한 겁니다. 아무리 나 홀로 서도 이 공동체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한쪽 바퀴가 없는 그런 수레와 같다 이 말이죠. 그래서 개인과 공동체는 늘 항상 함께 해야 된다. 여러분, 우리들 개인 개인 안에 있는 원죄로 인한 부지중에 저지를 수 있는 이런 죄가 있습니다. 그런데 공동체적으로도 그럴 수 있다라는 사실. 그래서 공동체를 한 인격체로 우리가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 개인들이 정화되어야겠고 또 공동체 전체가 정화되어야 한다는 이 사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살아가는 삶의 방식인 것입니다. 늘 개인과 공동체를 따로 또 같이 하나로 인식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들을 속죄받고 또 정화하며 날마다 날마다 거룩한 그리스도인들로 또 우리들이 속한 공동체가 날마다 거룩하여지는 공동체로 그렇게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이 죄가 개인적으로뿐만 아니라 공동체적으로도 또한 속죄되어야 하고 정화되어야 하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난날의 저희들의 삶을 반성하며 여전히 공동체를 의식하지 않고 이 공동체의 죄의 속죄에 대한 회개가 없었다면 저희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며 속했던 공동체는 여전히 불결하고 죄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후로 저희들 개인의 삶은 늘 저희들이 속해 있는 공동체와 분리되지 않고 일체를 이루어 살아가는 건강하고 온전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